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고대 거인의 변신카드 상자 다들 제작하셨죠? 일단 저도 하긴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 무덤 가디언 변신은 절대 안 나오더라고. 그러다가 오늘 이것저것 막 들어가서 좀 보고 있는데 판도라 계정을 아직 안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5장 만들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여기 좀 문제가 있습니다. 한 캐릭에 이렇게 변코가 모여져 있는 캐릭이 없더라고요. 요즘 이거 안 돌리다 보니까 캐릭 하나하나 들어가서 조금 그렇게 해야 됩니다. 조금 번거로운데 그래도 안 하기는 좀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 하나 만들었고요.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신중하게 따닥. 네, 아크위자드 나왔고요. 마법의 달인들 P20! P20은 개꿀. 여기 아크위자드가 없었네. 아, 그럴만도 한 게 제가 법사를 키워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도 뜻밖의 컬렉션이라 기분이 나쁘진 않네요. 두 번째 제작. 이것도 바로 열면 아크리퍼. 이것도 컬렉 같은데? 무게 100. 아, 그리고 여기 실버리퍼가 없네요. 실버리퍼 나오면 명중일 개꿀인데 이 캐릭 왜 이렇게 없는 게 많지? 세 번째 불요정이죠. 아크나이트. 이건 합성 재료네. 네 번째 아크섀도우. 다섯 번째 아크나이트. 예상했던 대로 안 나왔고요. 합성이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설벽에 올라왔고요. 갖고 있던 거 플러스 오늘 나온 거 3장 합쳐서 합성 한 번에 2번 가겠습니다. 오랜만에 번개 한 번 뜰 때가 됐거든요. 가볼게요. 제발. 썬더! 저거 많은데? 많기만 하네요. 원래는 오늘 3번 갈라 그랬어요. 3번. 그런데 계산 미스. 아크 위자드랑 아크 랜서가 나오면서 컬렉이 올라갈 줄은 몰랐어요. 3번 갔으면 왠지 번개 쳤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원래 자려고 누웠는데요. 3번 갔었어야 하는데 라는 생각이 자꾸 머리를 맴돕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컴퓨터방에 왔는데 이거 마저 도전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새벽이라서 썬더를 조금 조용하게 가겠습니다. 간다. 썬더! 아, 그냥 잠이나 잤었어야 되는데 왜 굳이 이불 밖에 나와서 이런 험한 꼴을 당하는지. 역시 이불 밖은 무섭다는 거.
해서 영상 여기까지인데요. 그냥 잠이나 잘 걸 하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듭니다. 혹시 변신 나오신 분들 있나요? 확률이 너무 개차반인 것 같아요. 나랑 내 주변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나온 사람 아직 못 봤습니다. 저는 제 주변에는. 그리고 이 이벤트 취지는 좋았다고 생각합니다만 문제는 그거죠. 나중에 또 현금으로 이렇게 팔아먹으려고 하겠죠. 이건 뭐 100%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론이 너무 안 좋으니까 이렇게 보여주기 식으로 이렇게 하다가 뽑고 싶징 하면서 패키지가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리를 해보고요. 아, 그리고 요즘 이거 기르 서버랑 판도라 서버를 제가 안 돌리고 있는데요. 이유가 있습니다. 컴퓨터가 사망했어요. 한 대가. 제발 자기를 놓아달라고 비명을 지르더라고요. 컴퓨터에서 막 탱크 소리가 나. 그래서 다시 컴퓨터 한 대 사려고 지금 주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TJ도 나오고 다크엘프 대 기사 떡밥도 나왔죠? 3월 10일에 본격적으로 내용이 나오기 시작할 것 같은데, 저는 예측합니다. 다들 아실 거예요. 지금은 coming soon이야. Coming soon 다음은 뭐다? 추후 공개다. 100% 제대로 소식 안 나오고 또 어느 정도만 이렇게 알려준 다음에 자세한 것은 추후 공개 하면서 위대한 유산 받을 때 그때 또 뭐 하나 또 나오고 또 2차 저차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게임의 활력이 되는 그것이 올지 아니면 조마루가 내용 보고 또 징징대는 영상을 올리게 될 것인지 궁금하네요. 저 징징대고 싶지 않은데 어쩔 수 없이 막 징징대게 되더라고. 추후 공개만 보면. 3월 10일 날 사전 예약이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뭔가 활력이 필요한 그런 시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